안녕하세요. 만수네TV입니다. 오늘 현역가왕 1대1 데스매치 중 가장 빅매치로 손꼽히고 있는 무대가 트롯요정 김다현과 발라드의 여왕 린의 대결이 아닐까 싶습니다. 김다현과 린의 조합은 그 누구도 예상 못했던 조합이 아닐 수 없는데요. 현역가왕 시청자들에게 본방사수 욕구를 마구마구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빅매치 성사는 현장 지목전에서 김다현이 린을 지목하면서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김다현이 린을 지목한 이유가 남다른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 지목권을 갖게 된 김다현은 린 너 나와라고 외친 후 지목한 이유에 대해서 멋지고 존경하는 언니와 함께 무대를 하고 싶었다며 린을 선정한 이유를 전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김다현 다운 멋진 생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김다현은 린과의 대결 무대에서 폭풍 같은 성량과 함께 놀라운 무대 매너를 보여주었다고 하는데요. 좋은 결과를 얻었을 거라고 예상되지만 결과에 상관없이 린과 김다현의 빅매치가 성사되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이미 관심 폭발입니다. 한편 린은 자신의 무대를 마치고 심사평을 듣던 중 오열해 현장을 충격에 빠뜨렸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발라드 가수가 트로트 경연에 도전하면서 알게 모르게 심적 부담도 상당히 컸으리라 짐작이 됩니다. 린은 이번 현역가왕에 도전하게 된 진짜 심경을 고백해 눈길을 끌었다고 하는데요. 자신이 정말 현역가왕에 적합한지 참가자들과 동등한 선에 서려면 자신이 잘해야 하는데 라는 마음이 자신을 괴롭혔고 고민과 번뇌가 많았다고 털어놓았다고 하니 그녀가 현역가왕 출연을 얼마나 고민했는지를 알 수 있게 합니다. 오늘 이 두 사람 외에도 의외의 조합이 성사되면서 현장을 아수라 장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그동안 전유진, 김다현, 박혜신, 린의 대결 상대가 최고의 화제로 떠올랐지만 린, 김다현이 대결 상대로 확정되었고 이제 전유진과 박혜신의 대결 상대로 누가 선택되었을지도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전유진, 김다현, 린, 박혜신 등 네 사람은 현역가왕 예선전 자체 평가전 1, 2회 방송에서 각각 무대 영상 조회수 1, 2등을 달리며 조회수를 견인하고 있는 현역가왕 최고 화제의 인물들입니다. 오늘은 남진, 심수봉, 주현미 등 마스터라인이 심사위원으로 모두 투입되는데요. 마스터 회의를 통한 추가 합격 방식을 없앤 점이 기존 방식과는 다르다 보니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최대 관심입니다. 참가자들 모두 어떤 선곡과 무대로 실력을 입증했을지 시청자들의 눈과 귀가 빅매치 현역가왕에 쏠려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